서울에 올라간 혜진은 미선과 함께 구두 쇼핑도 하고 스파도 즐기고 올 줄 알았더니 백화점에서는 자기 옷이 아닌 두진에게 입히면 좋을 만한 옷에만 신경을 쓰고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파는 랍스타보다 공진에서 먹는 홍게가 더 맛있다고 해요. 어쩐지 한강이 보이는 뷰 아파트 따위도 이제 혜진에게는 필요 없어 보이죠? 드넓은 바다가 보이는 공진, 홍반장이 있는 공진이 서울의 그 어느 곳보다도 혜진의 마음에는 더 베스트일 테니까요. 하긴 찝찝하고 꿉꿉하다고 비 맞는 것을 누구보다 싫어했던 혜진이 홍반장과의 추억을 생각하며 빗속을 자연스럽게 거니는 모습을 보니 혜진이 이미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사랑에 빠졌구나 싶었다는 거. 이걸 혜진 본인이 드디어 각성했구나 싶었어요. 미선은 이것을 혜진의 내 친구의 레벨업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리고 신발을 유독 좋아하는 작가가 갯마을 차차차 일 회부터 중요한 소품으로 썼던 은색 구두 한 짝을 잃어버린 혜진에게 나머지 한 짝을 찾아다주는 두식이 마치 왕자님처럼 보여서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가 결국 신데렐라 해피엔딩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슬픈 사연을 가진 다른 신발들이 하나씩 등장하는 거죠? 신발은 그냥 은색 구두 하나로 마무리하고 두식과 혜진은 그 후로 결혼하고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는 해피엔딩 디즈니 동화 느낌으로 끝났으면 딱 좋겠구만. 자기 때문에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다 죽는다고 생각하는 홍두식. 혜진이 자신의 마음에 들어왔지만 밀어낼 수밖에 없던 이유도 자기 때문에 혜진이 상처를 받을까 봐서였죠. 혜진 없이 삼십사 년을 살았는데 혜진을 만나고 나서는 하루가 평생처럼 길다라는 멘트로 보아 사랑에 쏙 빠져버린 두식은 요즘은 축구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파란 축구화와도 연관이 되어 있더라고요. 생일에 할아버지가 선물해주신 파란 축구화를 신고 매일 축구를 하던 두식은 월드컵 경기를 보느라 쓰러진 할아버지를 구하지 못했다고 늘 자책했거든요. 혜진과 두식의 시작을 나타내주는 신발도 한 켤레 있었죠. 바로 화정식당 화장실 슬리퍼였습니다. 쓸모없어 보이지만 막상 없으면 화장실 갈 때 손님들이 무척 불편해할 수밖에 없는 식당 슬리퍼. 손님들이 못 알아볼까봐 혹은 그냥 신고 갈까봐 화이트로 식당 이름을 대문짝만하게 써놓게 되는 나름 소중한 신발. 처음 상처받은 마음을 안고 공진해왔던 혜진과 밤마다 악몽을 꾸는 두식이 서로를 부정하고 삐걱대던 그 시작을 알리는 신발이었죠. 우연에 기댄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우연을 필연으로 바꿔나가는 둘의 모습이 하나하나 예쁘고 소중했는데요. 하지만 전 혜진과 두식이 결말이 오기 전에 한번 세게 헤어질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대학교 남자친구에게 큰 상처를 받고 예쁘게 꾸미고 학교에 와서 멋지게 복수하던 혜진의 모습 기억하시나요? 두 달치 과외비 모아서 산 구두였는데 뒤꿈치가 다 까져서 피가 났었잖아요. 예쁜 것들에는 다 가시가 있다고 이렇게 첫날 바로 피칠갑을 할 줄 몰랐다고 말했는데요. 전 이 피칠갑이란 단어가 자꾸 예사롭지 않게 느껴져요. 한 번도 자기를 위한 선물을 사본 적이 없다면서 큰맘 먹고 산 구두가 나를 피칠갑했다라는 말이 용기를 내서 진짜 처음으로 예쁜 사랑을 시작한 혜진의 마음에 또 어떤 상처를 남길 수도 있다는 이전의 복선이 아닐런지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지피디가 나타나서 비싼 신발을 길들여야 한다면서 마구 문질러 제끼더니 원래 처음에는 다 힘들어. 그게 신발이든 연애든 이라 말하는데요. 처음에는 아끼던 신발을 비벼대는 지피디를 보고 당황하다가 결국은 편하다라면서 혜진이 빵긋 미소를 짓거든요. 아직 회차가 여러 차례 남아서 어떠한 방식으로든 한 번쯤 큰 고비가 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런데 두식이와 혜진이 똑똑하고 서로를 향한 마음이 누구보다 크잖아요. 어떠한 난관도 씩씩하게 이겨내고 사랑을 이루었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도 그러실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모두의 드라마에 큰 힘이 됩니다.